자, 이번에는 이 장 관계 및 기본키 관리에 대한 확인학습입니다. 페이지는 사십일 쪽이고요. 확인 일 다시 공이 점 에이씨씨디비를 열어 다음 작업을 완성하시오 했어요. 자, 일 번 문제 볼게요. 거래처 목록 테이블에 거래처명 필드의 기본키를 해제하고, 예, 기본키를 해제하고 거래처 코드 필드를 기본키로 설정합니다. 자, 해제를 해놓고 그 다음에 설정하는 거예요. 음, 이 문제 푸실 때 주의사항 조금 이따 말씀드릴게요. 자, 볼까요? 거래처 목록 테이블. 일단 거래처 목록 테이블 찾아야 되겠죠. 자, 기본키 설정하고 해제하고 하는 거는 음, 데이터 시트 보기가 아니라 디자인 보기였어요. 마우스 오른쪽 단추 누르셔서 디자인 보기. 자, 이러면 거래처 목록 테이블에 대한 디자인 창 열리고요. 여기 지금 거래처 명의 기본키가 설정이 되어 있죠. 자, 문제 푸실 때 주의사항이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 어, 기본키를 변경할 때 지금 우리가 변경하려고 하는 거래처 코드에서 거래처 코드를 선택한 다음에 어, 위에 보시면 이 디자인 탭에 기본키 메뉴 있고요. 이거 누르셔도 된다 그랬고요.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단추 누르셔도 기본키라고 하는 메뉴 나온다 그랬죠. 둘 중에 한 가지 방법으로 하시면 되고요. 자, 기본키를 눌러볼게요. 이렇게 하면 거래처명, 기존에 걸려있던 거래처명의 기본키가 사라지고 해제가 되고 거래처 코드의 기본키가 설정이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푸시면 문제 오답 틀리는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하셔야 되느냐면 다시 돌아갈게요. 거래처 목록 테이블에, 그럼 일단 거래처 목록이라는 테이블을 디자인 보기로 연다. 일 번. 그 다음에 이 단계 거래처명 필드의 기본키를 해제를 하셔야 돼요. 자, 거래처명의 기본키 마우스 오른쪽 단추 누르셔서 기본키 클릭, 해제됐죠. 그 다음에 삼 단계 거래처 코드 필드를 기본키로 설정합니다. 거래처 코드 클릭, 마우스 오른쪽 단추 눌러서 기본키. 이렇게 문제를 푸셔야 정답이 되는 거예요. 어, 오리엔테이션 때 말씀드렸지만 모스 시험은 다른 시험하고 다르게 문제를 푸는 과정이 중요하다 그랬죠. 결과는 아까 제가 처음에 한 것도 결과는 동일한데 모스 시험에서는 이렇게 문제 푸시면 틀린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문제 주어진 단계 그대로 진행하셔야 된다는 거 주의하세요. 일 번 문제 이렇게 푸시면 됩니다. 자, 이 번 문제 갈게요.
거래처 목록 테이블과 납품 현황 테이블의 거래처 코드 필드 간의 일 대 다 관계를 생성합니다. 관계 설정이죠. 테이블 간에 항상 참조 무결성 유지 옵션을 설정합니다. 나머지 기타 모든 설정은 기본값으로 유지합니다. 참조 무결성이라는 거, 이거는 옵션에 있는 거니까 일단 관계 설정부터 들어갈게요. 자, 관계 설정은 어떻게 하신다 그랬냐면 일단 이거 창은 닫아야 되겠죠. 구조 바뀌었으니까 예 하시는 거고요. 자, 거래처 목록 테이블과 납품현황 테이블의 거래처 코드 필드 간의 일 대 다 관계 생성합니다. 자, 관계, 관계 생성하는 거는요, 데이터베이스 도구 맨 마지막에 있어요. 그리고 관계 그룹에 관계 보이시죠? 클릭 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고요. 관계 설정 화면 나오고요. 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위에 메뉴에 테이블 표시 클릭하셔도 되고요. 마우스 오른쪽 단추 누르셔서 테이블 표시하셔도 되고요. 자, 오른쪽 단추 클릭. 자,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테이블 표시 대화상자 나오고요. 문제에 있는 테이블을 한꺼번에 선택한다 그랬어요. 컨트롤 클릭으로 납품 현황 테이블, 그 다음에 거래처 목록 테이블 두 개죠. 자, 거래처 목록 테이블 클릭, 컨트롤 납품 현황 클릭. 그러면 두 개가 동시에 선택된 거예요. 추가 하시고 닫기. 그러면 여기 작업창에 거래처 목록 테이블하고 납품 현황 테이블 두 개 나오고요. 자, 어떤 필드 간의 관계 설정이냐면 거래처 코드 필드 간의 관계 설정이에요. 거래처 목록도 거래처 코드, 납품 현황도 거래처 코드. 자, 그러면 관계 설정 어떻게 하신다 그랬냐면 기본키가 설정되어 있는, 예, 여기서 클릭, 드래그, 거래처 코드 위에서 마우스 왼쪽 버튼 띄시면 관계 편집 대화상자 나오죠. 자, 테이블 간에 항상 참조 무결성 유지 옵션 설정합니다. 항상 참조 무결성 유지 클릭 체크 하시면 일 대 다 관계가 자동으로 만들어집니다. 자, 그럼 됐죠. 일 대 다 관계를 생성합니다. 그 다음에 기타 모든 설정 기본값 유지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관련 필드 업데이트, 관련 레코드 삭제는 기본값으로 그대로 놔두시란 얘기예요. 자, 만들기 하시면 일 대 무한대, 일 대 다의 관계가 설정이 된 거예요. 이 번 문제 이렇게 푸시면 되고요. 자, 삼 번 문제. 제품 분류에서는 어, 그리고 요건 닫으셔야겠죠. 문제 푸시고 닫기 하시면 구조 바뀌었으니까 저장 예 하셔서 여기까지가 이 번 문제입니다.
자, 삼 번 문제. 제품 분류에서는 모든 레코드를 포함하고 제품 목록에서는 조인된 필드가 일치하는 레코드만 포함되도록 설정합니다. 기타 모든 설정은 기본값으로 유지합니다. 그랬어요. 이것도 어, 관계 설정에서 조인 속성이죠. 예, 조인 속성 설정하는 거예요. 자, 그럼 일단 데이터베이스 도구에서 관계 클릭할게요. 자, 이렇게 이제 설정이 되어 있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제품 분류 테이블. 음, 제품 분류에서는 모든 레코드를 포함한다 그랬죠? 그 다음에 제품 목록에서는 조인된 필드가 일치하는 레코드만 포함되도록 설정합니다. 자, 거래처 목록과 납품 현황 이미 저희가 전 문제에서 만들어 놨고요. 저희는 지금 제품 목록하고 제품 분류 이 두 개 테이블을 추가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럼 다시 테이블 표시 하신 다음에 제품 목록과 컨트롤 제품 분류 클릭. 그죠? 그 다음에 추가 하셔서 닫기 하시면 이미 관계 설정은 되어 있고요. 자, 제품 목록, 제품 분류가 이렇게 분류 코드로 이렇게 관계 설정이 되어 있어요. 어, 여기서 이제 조인 필드 해야 되니까 그러면 뭐예요? 관계 설정을 수정하는 거죠. 수정 어떻게 한다 그랬냐면 요 관계 라인을 클릭하신 다음에 오른쪽 단추 눌러서 관계 편집. 자, 그럼 이렇게 돼 있어요. 제품 분류의 분류 코드 필드, 제품 목록 테이블의 분류 코드 필드 되어 있고요. 자, 그래서 여기 세 번째 있는 조인 유형 클릭하시는 거죠. 자, 조인된 필드가 일치하는 레코드만 포함되도록 합니다. 그럼 어떤 거예요? 두 번째, 제품 분류에서는 모든 레코드를 포함하고 제품 목록에서는 조인된 필드가 일치하는 레코드만 포함합니다. 이 문제 쭉 진행해서 포함되도록 여기까지죠. 이 문제 전체의 내용과 일치되는 속성을 찾으시면 된다 그랬어요. 자, 두 번째 거 선택하시고 확인. 그 다음에 확인하시면 되겠죠. 음, 여기까지. 그리고 닫기 하셔서 구조 저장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네 번째 문제. 납품현황 테이블과 제품 목록 테이블 간의 관계를 삭제합니다. 이렇게 문제 나왔어요. 그죠? 그러면 다시 데이터베이스 도구 클릭, 관계 클릭. 자, 뭐예요? 납품현황 테이블하고 제품 목록 테이블 간의 관계가 들어가 있죠. 이거 제거하라는 얘기예요. 자, 두 가지 방법 있다 그랬죠? 음, 선택하신 다음에 delete 키로 지우셔도 되고요. 마우스 오른쪽 단추 누르셔서 삭제. 그럼 영구히 삭제하시겠습니까? 당연하죠. 예. 삭제가 됐네요. 하시고 닫기 누르셔서 해제, 해제하시면 됩니다. 자, 사 번 문제 이렇게 푸시면 돼요. 자, 이 장의 확인학습은 이런 식으로 풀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려운 거 없죠?